365장입니다. 365장입니다. 마음속에 근심 있는 사람 주 예수 앞에 달해오라. 은밀한 죄는 있으라 주 예수께 아뢰라. 주 예수 앞에 달해오라. 주 우리의 친구니 무엇이나 근심하지 말고 주 예수께 아뢰라. 눈물 나며 깊은 한숨 쉴 때 주 예수 앞에 달해오라. 은밀한 죄 내게 있더라도 주 예수께 아뢰라. 주 예수 앞에 달해오라. 주 우리의 친구니 무엇이나 근심하지 말고 주 예수께 아뢰라. 괴로움과 두려움 있을 때 주 예수 앞에 달해오라. 내일 일을 염려하지 말고 주 예수께 아뢰라. 주 예수 앞에 달해오라. 주 우리의 친구니 무엇이나 근심하지 말고 주 예수께 아뢰라. 죽음 앞에 겁을 내는 하늘나라 바라보는 자여 주 예수께 아뢰라. 주 예수 앞에 달해오라. 주 우리의 친구니 무엇이나 근심하지 말고 주 예수께 아뢰라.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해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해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오늘 상고 하나님의 말씀은 전도서 7장에서부터 9장까지의 말씀입니다. 954쪽에 나와 있습니다. 전도서 7장에서부터 9장까지의 말씀입니다. 7장 1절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좋은 이름이 좋은 기름보다 낫고 죽는 날이 출생하는 날보다 나으며. 그래서 명예가 향유보다 낫고 죽는 날이 출생하는 날보다 낫다는 것입니다. 2절에 초상집에 가는 것이 잔치집에 가는 것보다 나으니 모든 사람의 끝이 이와 같이 됨이라. 산 자는 이것을 그의 마음에 둘지어다. 그래서 초상집에 가는 것이 잔치집에 가는 것보다 낫다. 그래서 죽음을 앞두고 있는 전도자가 이 죽음 앞에서 깨달은 지혜입니다. 예. 지혜를 추구해보고 즐거움을 추구하고 또 건축 사업을 많이 하고 재물과 여자를 많이 가졌지만 죽음 앞에서는 모든 것이 다 헛되다는 것 발견하게 됩니다. 예. 초상집에 가서 다시 한번 이런 것들을 생각하게 됩니다. 너의 삶의 목적이 죽음으로 끝나는지, 너의 삶이 죽음에서 끝나는 건지, 아니면 영원한 것에 목적을 두고 있는 건지, 참된 것에 목적을 두고 있는 건지 한번 초상집에 가서 이런 생각이 나는 거예요. 그래서 초상집에 가는 것이 잔치집에 가는 것보다 낫다라고 말하고 있고, 4절 볼까요? 4절에 지혜자의 마음은 초상집에 있으되 우매한 자의 마음은 혼인집에 있느니라. 예, 그래서 죽음 죽음을 극복하고 죽음 뒤에 영원한 것을 가지고 추구하고 참된 것을 가지고 목적을 삼아라, 인생의 목적을 삼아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또 세상의 모든 것이 다 헛되고 헛되며 헛되고 헛되니 모든 것이 다 헛되다라고 말씀하시고서 전도서에서는요, 또 잠언서에서 말씀한 비슷한 말씀을 합니다. 5절 볼까요? 7장 5절이요. 지혜로운 사람의 책망을 듣는 것이 우매한 자들의 노래를 듣는 것보다 나으니라. 그래서 책망을 듣는 것이 노래를 듣는 것보다 낫다. 잠언서에서도 훈계를 잘 들으라. 다른 사람의 말에 귀를 기울이라. 책망은 지금 쓴소리고 내 마음에 들지 않지만은 그 책망을 잘 새겨들으면 우리 몸에 양약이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 모든 것이 다 헛되다고 해놓고서 지혜자는요, 너 책망 잘 들어라. 예. 노래 듣는 것보다 책망 듣는 것이 훨씬 더 유익하다라고 말하고 있고, 욕심 주의해라. 뇌물 주의해라. 7절 볼까요? 탐욕이 지혜자를 우매하게 하고 뇌물이 사람의 명철을 망하게 하느니라. 그래서 잠언서에서도 항상 경계하라고 하는 것이 욕심 부리지 말아라. 탐욕 부리지 말아라. 그 다음에 뇌물 주고받지 말아라. 뇌물은 나라를 망하게 한다라고 잠언서에서도 경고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헛되고 헛되며 헛되고 헛되니 모든 것이 다 헛되다라고 말씀하지만은 그 속에는 너희가 하나님을 경외하고 정말로 진실하게 성실하게 잘 살아야 된다라는 말이 그 속에 숨어 있습니다. 8절 볼까요? 일의 끝이 시작보다 낫고 참는 마음이 교만한 마음보다 나으니. 그래서 마음이 교만하지 말고 인내하라. 또 9절에 보니까는요, 급한 마음으로 노를 발하지 말라. 노는 우매한 자들의 품에 머무름이니라. 잠언서에서도 계속 말씀하셨던 것처럼 노하기를 더디하는 자는 용사보다 낫고 자기 마음을 다스리는 자는 성을 빼앗는 자보다 나으니라 라고 말씀하시는 것처럼 노하기를 더디하라. 급한 마음으로 노를 발하지 말라. 조급해서 화내지 말라 라는 것입니다. 예. 10절 볼까요? 옛날이 오늘보다 나은 것이 어찌미냐 하지 말라. 이렇게 묻는 것은 지혜가 아니니라. 과거에 연연하여서 야, 옛날이 좋았어 라고 말하지 말라는 거예요. 현실에 집중하라는 거예요. 지금 현재 내가 겪고 있는 것에 집중하다라고 말씀하고. 그래서 이 전도서 기자가 뭐 헛된 것에 대해서 쭉 말하는데 지혜를 추구하는 것도 헛되고 또 건축사업도 헛되고 즐거움을 추구하는 것도 헛되고 많은 재물과 많은 여자를 소유한 것도 헛되고 다 헛되다고 하는데 전도서 후반부에 보면은요, 11절에 보니까는 지혜는 유산같이 아름답고 햇빛을 보는 자에게 유익이 되도다. 지혜 추구하는 것도 헛되다고 하는데 또 여기에서는 또 지혜가 또 아름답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예. 12절 볼까요? 지혜의 그늘 아래 있음은 돈의 그늘 아래 있음과 같으나 지혜에 관한 지식이 더 유익함은 지혜가 그 지혜 있는 자를 살리기 때문이라. 지혜가 또 생명을 유지시키고 살리는 일을 한다라고 해서 지혜의 아름다움에 대해서 또 노래하고 있습니다. 지혜를 추구하라는 것인지 지혜가 헛되다고 하는 것인지 잘 모르겠습니다. 근데 이 지혜자가요, 염두해 놓고 살아가야 할 것이 이 쭉 7장부터 나오는데 그 첫 번째가 모든 것이 하나님의 주권 아래 있다는 겁니다. 예. 사람이 그 하나님의 주권을 변화시킬 수 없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지혜자는요, 이것을 인정해요. 모든 것이 다 하나님 주권 아래 있다라는 것을 기본적으로. 근데 우매한 자는 자꾸 그것을 바꾸려고 그래요. 하나님께 기도하든지 아니면 내가 열심히 노력해서 이것들을 바꿀 수 있다라고 생각하는 것이 착각인 거죠. 13절 볼까요? 13절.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일을 보라. 하나님께서 굳게 하신 것을 누가 능히 곧게 하겠느냐. 그래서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을 사람이 바꿀 수 없다. 지혜자는요, 이것을 인정해요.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사람이 지혜자이고, 우매한 자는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지 않아요. 내 주권을 주장해요. 내 주권을 주장해요. 또 한 가지는 뭐냐면요, 7절. 8장, 전도서 8장 7절. 8장 7절. 지혜자는요, 사람이 장래일을 잘 알지 못한다 라고 인정해요. 근데 우매자는요, 나 미래에 잘 될 거야, 잘 될 수 있어, 복 받을 수 있어, 확신하는 게 우매자예요. 7절 볼까요? 8장 7절. 사람이 장래일을 알지 못하나니 장래일을 가르칠 자가 누구랴. 그래서 미래에 대해서 우리가 확언하고 확실하게 주장하는 것은 어리석은 일이다 라고 말하고 있어요. 내일 일도 사람은 모른다라고 인정하는 것이 지혜자라는 거예요. 사람이 장래일을 알지 못한다라고 인정하는 것이 지혜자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또요, 사람이 9장 11절 볼까요? 9장 11절. 9장 11, 아니, 9장 1절 한번 보겠습니다. 9장, 17절, 17절, 8장 17절이야. 8장 17절. 또 내가 하나님의 모든 행사를 살펴보니 해 아래서 행하는 일을 사람이 능히 알아낼 수 없도다. 사람이 아무리 애써 알아보려고 알지라도 능히 알지 못하노니 비록 지혜자가 아니로라 할지라도 능히 알아내지 못하리로다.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을 사람이 전부 다 알지 못한다라는 거예요. 이것을 인정하는 것이 지혜자. 우매자는요, 이것을 인정하지 않아요. 예. 그래서 모든 것이 하나님의 주권 아래에 있다. 하나님의 주권 아래에 있다. 인정하고, 또 미래에 대해서 미래는 우리가 알지 못한다. 하나님께서만이 아신다 라는 것을 인정하고, 또 하나님의 모든 일들을 우리가 능히 알 수 없다. 예. 지혜는요, 똑똑해가지고 뭐 자기 원하는 대로 자기 뜻대로 다 행하는 것이 지혜가 아니라 정말 미래에 일어날 일들에 대해서 아는 것이 지혜가 아니라, 모르는 것이 하나도 없는 것이 지혜가 아니라, 지혜는요, 하나님의 주관대로 뜻대로 이루어진다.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고 내 미래는 내일 일도 알지 못한다라고 고백하고, 또 나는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알지 못합니다라고 인정하는 것이 지혜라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왜냐하면요, 지혜의 근원이신 하나님이 그 주권대로 세상 만물을 움직이십니다. 그것을 사람이 바꿀 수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오묘하신 뜻대로 계획대로 모든 인류 역사, 내 인생을 주관하고 인도하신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근데 어리석은 자는요, 이것을 할 수 있다고 하고 바꿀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예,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고 또 하나님께서 우리의 미래에 대해서 다 인도하시고 계획하신다는 것을 인정하고 하나님이 모든 것을 주관하셔서 우리를 이끄신다는 것을 인정하시는 성도님들 되시길 간절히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가 할 것이 뭐냐면은 지금 과거도 아니고 미래도 아니고 지금 내 생각을 바꾸고 내 눈을 바꾸고 내 입을 바꾸고 내 품은 마음을 바꾸고, 예. 지금 오늘 내가 할 것에 대해서 오늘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을 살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삶 살고 교만하지 않고 겸손하고, 그러니까 전도서나 지금 보는 전도서나 잠언을 살펴보면은 시간의 초점이 다 지금에 맞춰져 있어요. 예. 지금 보는 것, 지금 듣는 것, 지금 말하는 것, 지금 마음에 품는 생각들, 이런 것들에 맞춰져 있어요. 예. 이런 자세는 뭐냐면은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고 하나님께서 나를 인도하고 계시다는 것을 인정하고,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다 하시고 주관하신다는 것을 인정하는 믿음 아래, 믿음 위에 우리의 것을 고치고 있다는 건 사실입니다. 그래서 우리 향품교회 모든 성도들이 전도서에서 말하는 지혜를 소유하시는 여러분 되시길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아멘. 366장입니다. 366장. 어두운 내 눈 밝히사 진리를 보게 하소서. 진리의 열쇠 내게 주사 참빛을 찾게 하소서. 깊으신 뜻을 알고자 엎드려 기다리오니 내 눈을 뜨게 하소서. 성령이여 막혀진 내 여시사 주님의 귀한 음성을 이 귀로 밝히 들을 때에 내 기쁨 한량 없겠네. 깊으신 뜻을 알고자 엎드려 기다리오니 내 귀를 열어주소서. 성령이여 봉해진 내 입 여시사 복음을 널리 전하고 차가운 내 맘 녹여주사 사랑을 하게 하소서. 깊으신 뜻을 알고자 엎드려 기다리오니 내 입을 열어주소서. 성령이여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성도님들 되게 해주시옵소서. 사람이 그것을 바꿀 수 없다는 사실입니다. 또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다 아시고 우리의 삶을 인도하신다는 것을 인정하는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기 간절히 원합니다. 그래서 우리의 관심사는 나 자신에게 지금 하는 생각, 지금 보는 것, 지금 말하는 것, 지금 마음 품은 것, 지금 선택하고 결정하는 것에 최선을 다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 간절히 원합니다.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삶 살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이런 은혜가 우리 자녀들에게도 임하게 하여 주시기 간절히 원합니다. 빛을 보게 하시고 또 등불을 보게 하셔서 실족하지 않게 하시고 목적지를 잃어버리지 않도록 도와주시기 간절히 원합니다. 연약한 성도들 치료하시고 회복시켜 주시고 일으켜 세워주시기 간절히 원합니다. 오늘 하루도 우리 절제하고 또 참고 인내하고 소망을 품고 믿음으로 나가며 사랑하는 삶 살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이제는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하나님께 소망을 두며 믿음으로 사랑으로 나가겠다고 다짐하는 모든 성도들 머리 위에 함께 있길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아멘.